장 십팔, 동굴. 그분의 종에게 성서를 계시한 하나님께 찬미를 드리나니 그 안에는 일정의 왜곡됨도 없노라. 그것은 올바른 진리로 위로하여 무서운 벌을 경고하고 믿음으로 선을 행하는 이들에게 좋은 보상이 그들의 것이라는 복음을 전하노라. 그들은 그곳에서 영원히 머무노라. 하나님께서 아들을 두셨다 말하는 이들에게도 경고하노라. 그들에게는 그에 대한 지식이 없고 그들의 선조들도 그러했으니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슬프게도 거짓이노라. 아마도 그대는 그들이 말씀을 믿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괴로울 때가 있으리라. 실로 하나님은 대지 위의 모든 것을 장식으로 두었을 뿐 이는 그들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훌륭한 가를 시험코자 함이라. 하나님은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한 흙으로 만들 것이라. 동굴의 백성들과 그 기록에 관한 것을 이상히 생각하느뇨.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예증 가운데 하나라. 보라, 젊은이들이 동굴로 은신하여 말하길 주여 저희에게 당신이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그리고 저희가 하는 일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소서라고 하였더라. 하나님은 그들이 듣지 아니하도록 하여 수년간 그곳에 있게 하노라. 그런 후 하나님은 그들을 잠에서 일깨웠으니 이는 두 무리 중 어느 무리가 그들이 지체한 수년간에 대한 계산에 우월한지 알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그대에게 진리로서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노라. 그들은 믿음을 가진 젊은이들이었으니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었노라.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강하게 하였으니 그들이 일어나 말하더라. 우리의 주님은 천지의 주님이시니 우리는 결코 그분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리라. 우리가 그랬다면 우리는 실로 과장된 말을 지껄였을 뿐이라. 그런데 이 고을의 백성들은 그분 이외에 다른 신을 섬겼더라. 그런데 왜 그들은 분명한 예증을 대지 못하느냐. 하나님에 대하여 거짓하는 자보다 더 사악한 자가 누구이뇨. 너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숭배하는 그들을 멀리하려 한다면 동굴로 가라. 주님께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 것이며 너희의 일이 평안하고 쉽도록 하여 주리라. 동굴로부터 오른편으로 기울며 뜨는 태양을 보며 서산에 질 때는 왼편에서 그들로부터 멀리하니 그들은 동굴 속 넓은 곳에 있도다. 그것은 하나님의 예증이라. 하나님이 인도한 자는 좋은 길로 인도되나 하나님께서 방황케 한 자는 그대가 그를 인도할 보호자를 발견치 못하리라.
그들이 자고 있으되 너희에게는 그들이 깨어 있는 것처럼 보이리라. 하나님은 그들을 오른편과 왼편으로 들려 놓았으며 그들의 개들이 두 다리에 발톱을 뻗치고 있음에 너희가 그들을 바라볼 때 너희는 분명 그들을 피하여 돌아설 것이며 그들로 인하여 너희는 공포로 가득 차리라. 하나님이 그들을 잠에서 일어나게 하니 그들이 서로 묻더라. 그중 한 사람이 얼마나 체류하였느냐라고 물으니 그들이 대답하길 우리는 하루 또는 반나절 정도 머물렀을 것이라. 다른 이들은 너희 주님만이 너희가 체류한 것을 알고 계시도다 하더라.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을 이 금전을 가지고 그 고을로 보내라. 그로 하여금 어느 것이 가장 깨끗한 음식인지 보아 그것으로 양식을 가져오도록 하되 그로 하여금 예의를 갖게 하고 결코 어느 누구에게도 너희의 경우를 알게 해서는 아니 되노라. 그들이 너희에게 나타나 돌을 던져 너희를 살해하려 하거나 그들의 우상 숭배를 강요하리라. 그렇게 하면 너희는 결코 번성치 못하니라. 이렇듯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경우를 알게 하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이 진실임과 심판의 날에 관하여 의심할 여지가 없다는 것을 알도록 함이라. 그럼에도 백성들은 논쟁함이라. 그들 중의 무리는 그들 위에 건물을 지으라. 그들 주님께서 그들을 아시리라 말하니 다른 무리는 그곳에 사원을 세워 경배하자 하더라. 어떤 무리가 말하더라. 그들은 셋인데 네 번째가 그들의 개이라. 다른 무리가 말하길 다섯인데 여섯 번째가 그들의 개이라. 또 되는 대로 짐작하여 말하길 일곱이며 여덟 번째가 그들의 개이라. 일러가로되 나의 주님만이 그들의 숫자를 가장 잘 아시나니 소수 외에는 잘 알지 못함이라. 그러니 분명한 것을 제외하고는 그에 관해 논쟁하지 말며 그들 중 어느 누구에게도 그것에 관해 묻지 말라. 분명 내가 내일 그것을 행하리라 말하지 말며 하나님의 뜻이라 하되 그대가 잊었을 때는 주님을 염원하라. 내가 바라보니 나의 주님께서 이것보다 더 가까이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라 말하라. 그리하여 그들은 삼백 년의 아홈을 더하여 동굴에서 머물렀더라. 일러가로되 그들이 얼마나 체류하였는가는 하나님만이 아시노라. 그분은 천지에 있는 모든 것을 아시고 그것을 지켜보시며 듣고 계시기 때문이라. 그분 외에는 보호자가 없으며 그분의 영역에서 어느 것도 비유될 자 없노라. 주님께서 계시한 말씀을 낭송하라. 어느 누구도 그분의 말씀을 변경할 수 없으며 그분 외에는 어떤 안식처도 발견치 못하리라. 그러므로 아침과 저녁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자들과 그대의 영혼을 같이하되 아름다운 현세의 삶을 원하여 그대의 눈이 그들을 간과하지 않도록 할 것이며 하나님을 염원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욕구만을 추구하는 자를 따르지 말라. 그의 경우는 모든 범주를 벗어난 것이라.
일러가로되 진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르렀으니 원하는 자로 하여금 믿게 할 것이요 그렇지 아니한 자 불신토록 두라. 하나님은 그 불신자들을 위하여 연기와 화염이 에워싸는 불지옥을 준비하였노라. 또한 그들이 물을 구하나 그들의 얼굴을 태울 녹은 황동불 같은 물이 부어지리니 그 음료수와 거주지는 저주스러운 것이라. 그러나 믿음으로 선을 행한 그에게는 실로 하나님은 보상이 헛되지 않게 하리라. 그리하여 에덴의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리니 그들 밑에는 강들이 흐르며 그들은 그 안에서 금 팔찌로 장식을 하고 섬세하고 초록색 실크와 능라로 몸을 두르고서 높은 권좌에 기대도다. 얼마나 큰 보상이며 얼마나 안락한 곳이뇨. 두 사람의 이야기를 그들에게 일러주라 하셨거늘 한 사람에게 포도밭에 두 정원을 주어 종려나무로 에워싸고 그 가운데는 경작지로 하였노라. 그 두 정원은 열매로 풍성하고 아무것도 부족됨이 없었으며 하나님은 그 사이에 강이 흐르도록 하셨노라. 그리하여 그는 많은 수확을 하게 되었더라. 이때 그가 그의 동료에게 논쟁하여 말하길 내가 너보다 부유하니 사람 가운데 존경함이 더하고 힘이 더하니라 하였더라. 그는 스스로를 욕되게 하면서 과수원으로 들어가 이것은 결코 멸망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라. 심판의 날이 오리라 생각지 아니하며 만일 내가 나의 주님께로 환원된다 할지라도 나는 분명 안식처로서 이보다 더 좋은 것을 발견하리라. 이때 그의 형제가 대항하여 말하더라. 흙에서 너를 창조한 후 정액으로 완전한 인간이 되도록 하여 주신 그분을 불신하느뇨. 그분은 하나님이시며 나의 주님이시니 나는 주님께 어느 무엇도 비유하지 않노라. 네가 너의 과수원에 들어가 들 때 내가 너보다 가난하고 내가 재산과 자손으로 나보다 강함을 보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있으리라. 하나님 외에는 권능이 없다고 말하지 아니하였더뇨. 아마 나의 주님께서는 나에게 너의 과수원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요 너의 과수원에는 하늘로부터 우레를 보내어 광활한 불모지로 만들어 버릴 것이라. 그곳에 물이 땅속으로 스며 흘러버리나 너는 결코 그것을 발견치 못하리라. 그리하여 그의 과수원은 몰락하였으니 그는 그 안에 소비한 것에 관하여 그의 손을 비볐고나 그때는 포도와 시렁이 망한 때이라. 이때 나는 내 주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을 믿지 아니했어야 했었는데 라고 말하리라. 하나님 외에도 그를 도와줄 무리가 없었고 또한 스스로를 보호할 수도 없었노라. 이런 때에 보호는 하나님밖엔 없나니 그분은 보상을 주시는 최선자이시며 벌을 내리시는 최고자이시라.
현세의 생활을 비유하여 그들에게 말하라 하셨거늘 그것도 마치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니 대지의 식물들이 흡수하나 초목은 시들어져 바람이 그것을 날려버리는 것과 흡사하거늘 실로 하나님은 모든 일에 전지전능하심이라. 재물과 자손은 현세의 장식에 불과하나 선행으로 주님으로부터 가장 좋은 보상과 가장 좋은 소망을 가질 것이라. 하나님이 산들을 움직이는 날 그대는 노출되어진 대지를 보리라. 하나님은 그들 모두를 불러 모을 것이며 그들 가운데 아무도 남겨두지 아니하리라. 그리하여 그들은 주님 앞에 줄지어 서서 하나님 너희를 최초에 창조했던 것처럼 너희는 노출된 대로 하나님에게 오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한 약속을 이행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느뇨. 행위의 기록이 제시될 때 이 기록이 도대체 무엇이뇨? 작은 일도 큰 일도 빠뜨리지 아니하고 전부 다 기록되어 있으니 라고 기록된 것이 두려워 말하는 죄인들을 그대가 보게 되리라. 이때 그들은 그들이 행하였던 모든 것을 그곳에서 발견하리니 실로 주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부당하게 대하시지 아니하노라. 하나님이 천사들에게 명령하여 아담에게 부복하라 하였을 때 그들은 부복하였으나 이블리스는 그렇게 아니했더라. 그는 역마의 부류로서 주님의 명령을 거역한 자라. 그런데 너희는 나 아닌 그와 그의 자손을 보호자로 삼느뇨. 그들은 너희의 적이니 하나님 아닌 우상을 숭배하는 죄인들에게 재앙이 있으리라. 내가 천지를 창조함에 그들을 부르지 아니했으며 그들 자신들을 창조함에도 그랬으니 나는 유혹하는 그들의 도움을 필요치 아니하노라. 어느 날 그분의 말씀이 있으리니 나의 비유한 너희가 주장한 나의 동반자들을 부르라. 그리하여 그들이 부르더라. 그러나 그것들은 대답을 하지 않을 것이요 하나님은 그들 사이에 지옥을 두리라. 그리하여 죄인들은 불지옥을 볼 것이며 그들이 그 안에 떨어지게 됨을 알게 되나 그들은 결코 피할 길을 찾지 못하노라. 하나님이 인간을 위하여 Quran 속의 모든 비유를 두사 인간은 거의 모든 일에 말이 많더라. 복음이 도래하여 그들이 주님께 회개할 때가 되었노라. 무엇 이 인간으로 하여금 믿음을 방해하느뇨. 그들 선조들의 선례가 그들에게 일어나거나 재앙이 그들에게 오리라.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냈음은 복음을 전달하고 경고하여 허위로 진리를 거짓하는 불신자들에게 대항하기 위해서라. 그들은 나의 말씀과 그들에게 경고한 것들을 조롱하였노라. 주님의 징표를 알면서도 그것을 거역하고 그의 손이 무엇을 했는지 알지 못하는 자보다 사악한 자 누구이뇨. 그리하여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을 봉하니 이해하지 못하고 그들의 귀를 막으니 듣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그대가 그들을 복음으로 인도한다 하여도 그들은 결코 바른 길을 따르지 않을 것이라.
그대의 주님은 관대하시고 자비로우시되 그들이 얻은 것에 벌을 내리려 하실 때 그분은 서둘러 그들을 벌하시니 그들은 그분 외에 피난처를 발견할 수 없는 때를 맞이할 것이라. 그 고을을 보라. 그들이 죄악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켰으며 그들을 멸망케 할 시간을 정하셨노라. 모세가 그의 추종자에게 두 바다가 만나는 교차점에 이를 때까지 멈추지 아니할 것이며 수년이라도 계속하리라 바라더라. 그리하여 두 사람이 교차점에 도달했을 때 그들이 물고기를 망각하는 자 물고기는 재빠르게 바닷속으로 사라졌노라. 그들이 그곳을 지났을 때 모세가 그의 추종자에게 조반을 가져오라. 우리가 여행으로 피곤하니라. 이때 그가 말하였더라. 우리가 반석귀로 은신했을 때 제가 그 물고기를 잊었던 일을 생각합니까? 사탄이 저로 하여금 당신께 상기시킴을 망각케 하여 그 물고기는 신비스럽게 바닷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에 그가 말하길 그곳이 바로 우리가 찾던 곳이라. 그리고 그 둘은 그들이 왔던 길로 되돌아갔더라. 그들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주고 지식을 가르쳐준 한 종을 발견했노라. 그리하여 모세가 그에게 이르길 당신의 지식을 배우기 위하여 제가 당신을 따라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하니 그가 대답하였더라. 당신은 나와 함께 인내하지 못할 것이요. 당신이 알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인내하리요? 라고 하니 그가 하나님의 뜻이라면 인내하고 내가 당신을 거역하지 아니함을 알게 되리요. 그가 당신이 저를 따르겠다면 제가 당신께 설명할 때까지 아무것도 묻지 마시오 라고 하더라. 그리하여 그들 둘은 출발한 후 얼마 후에 배에 올랐더라. 그런데 그는 배에 구멍을 뚫었으니 그가 이르되 당신은 그 배의 동료들을 익사하도록 하려 함이뇨. 실로 당신은 이상한 일을 하도다. 그는 대답하여 당신은 나와 함께 인내할 수 없을 것이라 말하지 아니했소 라고 하매 그가 말하였더라. 제가 잊었습니다. 나무라지 마옵소서. 그리고 저의 잘못으로 저를 힘들게 마소서. 그런 후 그들 들이는 계속하여 가다가 한 소년을 만났는데 그가 그를 살해하였더라. 이때 그가 말하길 당신은 죄 없는 사람을 살해하였으니 실로 당신은 사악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가 대답하길 당신은 나와 함께 인내할 수 없을 것이라 말하지 아니했소 라고 하매 모세가 이르되 만일 제가 이후에도 어떤 것에 관하여 당신께 묻는다면 저를 데리고 가지 마시요. 저는 당신께 변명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였더라.
그리하여 두 사람은 여행을 계속하는 중 한 마을에 이르러 주민에게 먹을 것을 구하나 그들은 그 두 사람을 손님으로 접대하기를 거절하더라. 둘은 막 넘어지려는 담을 보고 키드르가 그것을 고쳐 세우니 모세가 이르길 당신이 원했다면 당신은 틀림없이 그것에 대한 보상을 받았을 것이요 하니. 그가 대답하길 이제 당신과 제가 헤어질 시기요. 그러므로 제가 당신이 인내할 수 없었던 것을 해명하여 주리요. 그 배로 말하자면 그것은 바다에서 일하는 가난한 사람들이 소유있거늘 제가 그 배에 구멍을 내려 했던 것은 그들 뒤에는 모든 배들을 강제로 빼앗는 한 왕이 있었기 때문이었으며 그 소년으로 말하자면 그의 부모는 믿는 사람들이었으니 우리는 그가 그들에게 거역하고 하나님께 불신하지 않을까 두려워했기에 우리는 그들을 위해 주님께서 그의 자리에 그보다 순수하고 자비가 많은 자로 대체하길 원했기 때문이며 그 다음으로 말하자면 그것은 그 고을 두 고아의 소년의 것이었는데 그 밑에는 그 둘을 위한 보물이 있었으니 그의 아버지는 의로운 분이었기에 주님께서 그들이 성년에 이를 때 주님의 은혜로 그 보물을 꺼내도록 원하셨음이요 이것이 당신께서 인내할 수 없었던 일의 해명이요 하더라. 그들이 그대에게 줄까르나인 왕에 관하여 질문하리니 일러 가로되 내가 너희들에게 그것에 관하여 이야기하리라. 실로 하나님께서 그를 지상에 정립케 하사 모든 것에 이르는 방법을 그에게 부여하였노라. 그리하여 그는 그 길을 따라드니 그가 태양이 지는 곳에 이르렀을 때 그는 그것이 검은 바다로 지는 것을 발견하고 또 그 주변에서 한 무리의 백성을 발견했을 때 줄까르나인이여 그들을 벌하거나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은 너희 권한이요 라고 우리가 말하였더니 그가 대답하길 사악한 자에게는 벌을 내릴 것이며 그런 다음에는 그의 주님께로 귀의함에 주님께서는 그에게 더 가혹한 벌을 내리실 것이라. 그러나 믿음으로 선을 행하는 그에게는 고귀한 보상이 있을 것이며 또한 우리는 그의 일을 편하게 하여 주리라. 그런 후 또 다른 길을 따라가다가 해 뜨는 곳에 도착하니 그는 그곳에서 태양볕을 가리는 의복도 없는 한 백성 위에 떠오르는 태양을 발견하였더라. 그는 그들을 그들대로 두어두니 우리는 그가 하였던 것을 충분히 알았노라. 그런 후 그는 또 다른 길을 따라가다가 또 산봉우리에 도착하여 한마디의 말도 이해 못하는 한 무리를 발견하였더라. 그들이 말하길 줄까리나인이여 고그와 마고그 부족이 이 땅을 해치고 있습니다. 당신께 제물을 드리오니 저희와 그들 사이를 요새로 보호하여 주소서라고 구원하더라.
이때 그가 말하길 주께서 내게 주신 힘은 재물보다 더 훌륭하도다. 그러므로 힘으로 도우라. 내가 너희들과 그들 사이에 방벽을 만들어 주리라. 내게 쇠붙이를 가져오라. 그때 그는 두 산의 계곡 사이를 메꾸니 풀무질을 하라고 하더라. 그때 그것이 빨갛게 달구어지니 그 위에 부을 수 있도록 녹은 구리를 가져오라 하더라. 그래서 그들은 등성이에 오르지도 못하고 그곳을 파헤치지도 못하더라. 그가 말하길 이것이 내 주님의 자비시라. 주님의 약속이 임하였을 때는 그것을 먼지로 만들어 버리니 주님의 약속은 진리라. 그날 하나님은 그들 서로가 파도와 같이 서로 격돌시킬 것이며 트럼펫이 울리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모이게 하리라. 그때 그날 하나님은 불신자들에게 지옥을 보여주리라. 이때 그들의 눈들은 가리워져 나를 염원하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노라. 불신자들은 내가 아닌 나의 종을 구원자로 취하려 생각하느뇨 실로 하나님은 불신자들의 주거지로서 지옥을 마련하였노라. 일러가로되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들의 행위로 손실이 가장 큰 자를 일러주리요. 이들은 그들의 하는 일이 선행이라 생각하면서 현세의 삶에만 노력하도다. 그들은 주님의 말씀과 주님과의 만남을 부정하는 자들이니 그들의 일들은 무위로 끝날 것이며 심판의 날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무런 가치도 두지 않으리라. 그것이 그들을 위한 지옥의 보상이라. 이는 믿음을 거역하고 나의 말씀과 나의 선지자들을 조롱하였기 때문이라. 그러나 믿음으로 선을 행하는 이들은 가장 높은 천국을 가질 것이라. 그리하여 그곳에서 영생하니 그들은 아무런 변화를 바라지 않노라. 일러가로되 바다가 주님의 말씀을 기록하기 위한 잉크라 한다 해도 주님의 말씀이 다하기 전에 그 바다는 말라 버릴 것이며 만일 하나님이 바다 하나를 더한다 하여도 그러하리라. 일러가로되 실로 나는 너희들과 똑같은 한 인간이나 단지 신은 단 한 분뿐이라는 계시가 내게 내렸을 뿐 주님을 만나고자 원하는 자는 선을 행하고 주님을 경배할 때에는 어느 무엇과도 비유하지 말라 하셨느니자.